나나나나나 또 왔다. 죽기는 싫어 싫어 싫어. 죽기는 아직 일렀다고. 응? 어? 제가 벽을 뚫고 일찍 일찍. 안녕하세요. 아, 괜찮아. 여기 쉬워. 여기 쉬워. 괜찮아. 여기 쉬워. 괜찮아. 여기는 계단. 제가 여기 잘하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뒤로에서 빠바 빵. 아, 여러분, 그리고 제 틱톡에서 올려줄 박자 맞추기 영상 재밌게 보시길 바라고. 아, 괜찮아요. 뭐 얼굴이 어떻다고.
내일 올려온 영상 홍보랑 네잎클로버 이모티콘 네잎클로버 8인이라는 분 팔로우, 파취 없는 8과 하트 많이 부탁드려요. 저는 해도 되는데 다른 사람들은 안 된다. 자, 오, 시간 더 있어. 오, 쉬운 거겠죠? 아마도? 에이, 쉬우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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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도 쉬울 거야. 바래, 그러길. 잠깐만 기다려. 오랜만에 맨날 Q&A만 하는 것 같지만 Q&A 시간. 빠밤. 하지만 질문은 없는 Q&A. 질문은 없지만 그래도 <laughs> 재밌는 Q&A. 아마도. 아! 편집기는 캡컷과 캡컷인데요. 지혜님으로 쳐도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보여드릴 아마도 편집을 할까 말까 고민 중인데 편집했더라면 아마도 자막이 있을 겁니다. 하나 더 있어요. 저는 그리고 폰으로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틱톡 영상은 캡컷이나 캡컷으로 하는데요. 옛날에는 거의 옛날 그거 했을 겁니다. 편집이 될진 모르겠는데 아마도 공식이나 아니면 아래 그 설명에 아마 또 있을 거예요. 이상한 소리라는 친구에게는 물음표를 날려줘요. 자, 다음. 뭐라고 해야 되니? 욕한 건 몇 번. 시베리아는 한 5번이나 3번 한 것 같고요. 시베리아 아시죠?
이거 아시죠? 아마도 아실 겁니다. 그거를 한 5번 아니면 4번 정도 한 것 같고요. 칠판에는 2번 했던 것 같아요. 아! 어쨌든 그래가지고 그렇게 됐고, 올릴 거나 아니면 상황극 같은 거 있나요? 그거는 그 뭐지? 친구가 변했다? <laughs> 이름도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그거를 다시 해볼 생각인데요. 아직 그 로나님이에요. 사실 그 로나님입니다. 그 등장인물이 로나님인데요. 로나님 핸드폰이 저처럼 고장나가지고 아마도 출연은 못하고요. 그래서 다른 분들 모시고 있으니까 제 닉네임 아시는 분이나 제 닉네임을 계속 알고 있을 분도 많은데요. 제 닉네임은 영상에 많이 나오니까 살펴보시고 그리고 댓글에 저 출연하고 싶어요 라고 말하시고 어떤 출연하실 거예요? 라고 물어보시면 정해진 <laughs> 출연을 할 등장인물을 골라주시거나 미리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리고 힌트를 줘서 제가 그분이 입양하세요를 할 때 지금 촬영 시작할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네! 라고 하면은 바로 촬영 시작입니다. 네, 이제 그리고 뭐 다른 드라마를 찍을 건데요. 뭐 유명한 그런 건 말고 제가 색다르게 또 해보고 싶은 게 있어요. 바로 네가 내 마음을 알아주니 라는 그 약간 울컥한 그런 걸 만들려고 하는데요. 여기에는 제가 아는 등장인물들이 안 나올 수 있어요. 거기에 마법의 냉장고가 출연시키고 싶은데 안 할 수도 있으니까 마법의 냉장고 같은 남성분들은 와주시길 바랍니다. 남성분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마법의 냉장고 여자면 어떡해? 아니야, 남자일 거야. 아마도. 어쨌든 그렇고, 아, 제가 저를 남자라고 생각하는 거 보면 남자군요. 아하.
자, 다음. 울컥 만화 같은 거는 좀 안 올렸으면 좋겠어요 라는 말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말해봅니다. 그런 거는 안 올려도 되지만 저는 그런 만화를 찍고 싶네요. 네, 찍고 싶네요. 지옥의 탑 언제까지 <laughs> 하실 거예요? 이거는 내가 로블록스를 접을 때까지는 아마 할 거야. 네, 그럴 겁니다. <laughs> 로블록스에서 현질 몇 번 해봤어요? 한 번이요. 한 번. 딱 한 번. 어머니가 첫 현질을 해준 게 날물 현질입니다. 어? 날물 현질을 어머니가 해주셨어요. 다음! 로블록스에서 가장 슬펐을 때가 언젠가요? 날타 윤희 사기를 그것도 배신난 사람에게 준 거예요. 그 배신당한 사람에게 날타 윤희를 제가 뺏겨가지고 제가 아주 엄청난 사고를 했었죠. 하지만 후회는 안 돼요. 왜냐면은 아니 그 엄청난 사고가 그게 아니고 엄청난 사고를 후회 안 한다는 게 아니라 그 뭐였지? 제가 사기당한 거를 후회를 하진 않아요. 아니 후회를
유치원 그 말하면 들려?
아마도
어떻게 들려?
몰라. <laughs> 영상에 들어가겠지.
아니, 그 사람이 들리냐, 딴 사람 들리냐?
딴 사람들이 아마도 들리지 않을까.
넌 딴 사람 얘기하는 게 안 들리잖아.
올릴 거니까.
응?
올릴 거니까 아마도 영상에 들어가기를 바랍니다.
지금 녹화하고 있는 거야?
네.
차라리 이어폰을 꽂고 하는 게 낫지 않아, 그럼?
이어폰이요?
응.
이어폰 할머니가 못하게 해요. 다음. 가장 좋아하는 색? 블랙. 됐어? 가장 좋아하는 주민, 모동숲 주민이나 유양하세요 게임의 펫. 펫은 유니콘이나 아니면은 뭐 그 뭐였지? 햄스터 같이 생긴 한정 그게 너무 예쁘더라고. 너무 예쁘더라고. 그것도 너무 좋고요. 아! 와!
한 번에 좀 떨어지지. 핸드폰, 찍는 핸드폰 그거는 갤럭시? 아마도 갤럭시일 겁니다. 아마도 갤럭시. 이고요. 제 배경화면 보시는 분들은 있을 거예요. 제가 폰게임, 애초에 이게 폰이기 때문에 폰게임을 아주 많이 해요. 애초에 하는 게 폰게임인데, 폰게임러죠? <laughs> 그래가지고 제 배경화면 같은 거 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네. <laughs> 네. 폰을 하시는, 네, 이렇게 잘해요. 이거는 <laughs> 노다님한테 들은 거거든요. 몰라요. 제 실력이 좋은가 보죠? 죄송합니다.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어쨌든 짱구잠은 어디서 샀어요? 틱톡에서 나오길래 한번 그거를 타고 친추를 걸어서 복장을 보고 편지를 해가지고, 아, 두 번 했네 이제. 근데 아니, 5밖에 안 해요. 5로벅스밖에 안 합니다, 여러분. 지금 제 친추를 하시고 제 옷을 누르면은 이게 나와요. 5로벅스밖에 안 하니까 한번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생각인 것 같은데, 요? <laughs> 되게 돈은 없는데 로벅스는 별로 없는데 뭐 되게 패셔너블하게 꾸미고 싶다 하면은 제 그거를 찾아가지고, 아이고, 하시면은 되게 예쁘고 세련된 건가? 예쁜 예쁜 스킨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뻥 뚫려 있는 곳 없나? 오, 그렇지. 빠바바바바바. 잠깐만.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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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뭐냐? I keep you I want to want to. I look for you I want to. I keep you I want to want to. I look for you I want to. Why can't I want to better there? 아, 잘 안 보이네. 자, 어쨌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